아이템 상점에서 크리에이터 후원의 드림스케치를 입력하면 드림스케치에게 맛있는 커피를 사줄 수 있습니다. 음, 스멜. 왕. 아, 이 상태에서 그냥 다 신화무기예요? 다 신화무기야? 이거 목숨 하나죠? 와, 완전 좋네. 네, 스카이코, 예, 신화무기. 아, 여기에서 그냥 싸우는 거예요? 쿠쿠루 핑퐁 감사합니다. 아, 여기에서 그냥 싸우는 거야? 아, 아, 계속 부활해요. 아, 티너블 같은 거네. 확인! 무기고 해볼게요. Let's go. 몇 명이 사는 거지? 열여섯 명? 어, 그거 죽였고? 어. 아! 왕. 바뀌는 건데요? 아닌가? 이거 그냥 기간 동안 계속 죽여야 되는 건가? 오, 이렇게 살벌해? 이거 고층으로 올라가야 돼. 아! 뽀록으로 헤드샷 맞았으면. 아, 삼십 킬 하는 거야, 빠르게? 아니, 에임이 왜 이래? 그래서 몇 개지나? 오케이, 죽였다. 아. 윙!
피 없겠지? 피 없겠지? 피 없겠지? 오, 뭐야, 이거 죽였어? 개뽀로? 아! 네. 아, 소리 지르면 안 되죠. 소리는 안 돼요. 소리 지르는 건 안 돼요. 죽였고? 이거 그거 없죠?
교수님 호로로로롤 해주세요.
아, 아. 헐렐렐렐렐. 네, 해드렸습니다. 아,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더블 배럴, 더블 배럴, 더블 배럴. 오, 랄랄랄랄. 아하, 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잠깐만. 나 웨클이다. 감사합니다. 아, 안 돼. 역전당했어. 아, 근접무기 너무 힘들다. 앙, 드무티 감사합니다. 오, 죽였어. 감사합니다. 아, 불안해 하실 것까지야. 아, 잠깐만! 안 돼! 후구로 빙봉 감사합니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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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잠깐만. 죽였다. 아! 꽝. 아, 네. 우! 개꿀. 기아나총. 헐렐렐렐렐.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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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아, 아, 에임 진짜. 어, 죽였다. 아! 아, 만 사천 천 있었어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석궁 어떻게, 어, 석궁으로 어떻게 잡아? 와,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잡았다. 어, 힘들다. 올라가요. 큐! 감사합니다. 어, 맞다, 이거. 에? 아, 작살이구나. 우후! 자살했다! 오! 소리 났는데? 아! 아, 트레이서 닮았다고요? 오케이. 어, 갑니다. 아, 구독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요. 이따가 리액션 해드릴게요. 아! 아, 선물 감사합니다. 이따가 리액션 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해요. 이따가 해드릴게요. 오, 이거를? 이거를? 아, 내꺼! 잡았다. 이따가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시민님은 축하드려요. 아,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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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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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삽도 있어? 아, 삽은 에바지. 삽은 에바지.
아! 아, 뭐 고의로 해요. 열심히 했는데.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했는데 실패했습니다. 까비요. 죄송합니다. 오! 개꿀! 어, 첫 try 바로 일 등! 어, 좋습니다. 예! 오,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아, 마지막 친구가 터지면서, 벚꽃, 지지.